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 소식은 빈스 맥마흔, 존 시나, 2026 로얄럼블, 로만 레인즈 대 코디 로즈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빈스 맥마흔이 존 시나의 마지막 경기를 관람하기 위해 12월 13일 워싱턴 DC 현장에 참석할 수도 있다는 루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브라이언 알바레즈의 보고서에 따르면 빈스 맥마흔이 12월 13일 Saturday Night Main Event에 참석할 가능성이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여전히 심각한 법적 문제에 휘말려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존 시나는 최근 빌 시몬스 팟캐스트에 출연하여 왜 자신의 고향인 매사추세츠주가 아닌 워싱턴 DC에서 마지막 경기를 개최하기로 결정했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경기장 예약과 관련된 모든 절차는 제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회사의 투어 일정에 대한 권한이 저에게는 별로 없습니다. 만약 저에게 그런 권한이 있었다면 장소는 현재 거주하는 곳에서 훨씬 더 가까웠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존 시나는 정말 은퇴를 번복할 생각이 없냐는 질문도 받았습니다. 그러자 존 시나는 약속은 지켜야죠. 이제 몸도 아프고 한 걸음 느려졌습니다. 절대 은퇴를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존 시나는 은퇴 투어를 통해서 단 한 번의 작별 인사가 아닌 여러 도시에서 여러 번의 의미 있는 마지막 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2025년 한 해 동안 자신의 마지막 출전을 주최했던 시카고, TD 가든, 메디슨 스퀘어 가든, 샌디에이고 등 몇몇 주요 경기장을 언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레슬링 옵저버 뉴스레터에 따르면 2026 로얄 럼블의 경기 수는 단 4경기만 열릴 계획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두 번의 로얄 럼블 매치와 두 번의 타이틀 매치로 구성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트리플 H는 더 많은 경기 시간을 허용하기 위해 적은 대진표를 선호해왔습니다. 아무튼 2016년 로얄 럼블은 1월 31일 토요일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열릴 예정이며 북미 외 지역에서 전통적인 로얄 럼블 행사가 열리는 건 이번이 첫 번째 사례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WWE는 코디 로즈와 로만 레인즈의 3차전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레슬매니아 42에서 열린다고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레슬링 옵저버 뉴스레터에 따르면 WWE는 코디 로즈 대 로만 레인즈의 타이틀 매치가 레슬매니아 대신 1월 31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개최되는 2016 로얄 럼블에서 열릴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WWE는 세스 롤린스가 최대 규모의 쇼 레슬매니아 42에 출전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부 관계자들은 현재 그의 몸 상태에 대해 관망하고 있습니다. 만약 세스 롤린스가 레슬매니아 42까지 출전 허가를 받는다면 브론 브레이커와의 경기가 논의되고 있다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WWE는 니키 벨라의 캐릭터에 상당한 변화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레슬링 옵저버 뉴스레터에 따르면 니키 벨라를 매니저로 전향하는 것에 대한 내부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니키 벨라가 현재 레슬러로 활동하고 있지만 신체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향후 비레슬러 역할로의 전환을 논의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전환의 구체적인 일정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데이브 멜처는 향후 진행될 것으로 보이며 즉각적인 변화가 아닌 장기적인 전략임을 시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수년 동안 팬들은 거의 모든 PL이 맨 앞줄에 Green Shirt Guy라는 애칭으로 알려진 팬이 꾸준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왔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등장에 대해 인터넷에서는 Green Shirt Guy가 티켓을 무료로 제공받는 게 아닌지 추측했습니다. 이에 대해 닉 칸은 모든 소문을 종식시켰습니다. 최근 임펄스 팟캐스트에서 닉 칸은 매번 연두색 셔츠를 입고 맨 앞줄에서 관람하는 그 팬이 꾸준히 티켓을 구매해왔다고 말했습니다. 매번 돈을 지불했으며 무료로 관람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두 명의 케빈이 만났습니다. 영화 나홀로 집에서 케빈 역을 맡았던 맥컬리 컬킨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최근에 케빈 오웬스와 영화 상영회에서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케빈 오웬스와 만나서 반가웠으며 목 부상이 얼른 회복되길 바란다고 캡션을 남겼습니다. 참고로 나이는 맥컬리 컬킨이 4살 형입니다. 겉보기에는 케빈 오웬스가 형 같은데. <clears throat> 다음 소식입니다. 넷플릭스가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 인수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목요일에 넷플릭스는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 인수 경쟁에서 승리했으며 양사는 금요일 아침 827억 달러, 주당 27.75달러의 매각을 확정했습니다. 이 계약에는 58억 달러의 해지 수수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AEW에 미칠 영향이 무엇인지가 관건입니다. AEW의 미래는 현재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넷플릭스는 WBD의 스튜디오 및 스트리밍 부문을 인수하고 모든 케이블 네트워크는 디스커버리 글로벌로 이전합니다. 현재로서는 가까운 미래에 큰 변화가 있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넷플릭스는 디스커버리 글로벌 분사가 약 9개월 후인 2026년 3분기에 완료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이후에야 마무리 절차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AEW와 WBD의 현재 계약은 2027년까지 유효하기 때문에 규제 당국이 인수를 충분히 늦추면 AEW의 기존 계약은 상황이 진전되기 전에 만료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미래를 예측하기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케이블 방송의 경우 AEW는 넷플릭스 파트너인 WWE와 갈등을 겪지 않습니다. TNT와 TBS가 넷플릭스가 아닌 디스커버리 글로벌로 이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넷플릭스 인수에 포함되는 HBO 맥스의 경우 상황은 더욱 복잡해집니다. HBO 맥스가 단독 서비스로 계속 운영된다면 차질은 최소화될 것입니다. 토니칸은 이전에 HBO 맥스가 AEW의 pay-per-view 수익 일부를 받는다고 확인했으며 이는 WBD와 넷플릭스 모두 AEW 콘텐츠를 AEW에 계속 제공할 유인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넷플릭스가 결국 HBO 맥스를 자체 플랫폼에 통합한다면 상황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주요 이벤트 생중계를 수용했지만 WWE raw를 제외하고는 주간 생중계에는 거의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입니다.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